김건희가 국민의힘 공천 실세이자 상왕이었습니다. 윤석열 라인 김상민 검사의 공천 요구, 윤석열에 유리한 여론조사 의뢰 정황까지 드러난 김건희는 진짜 명태균 게이트 주범입니다. 김건희 리스크가 내란 트리거였음이 더욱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검찰은 윤석열, 김건희, 오세훈, 홍준표 등 명태균 연루 의혹 핵심 당사자들을 모두 뺀 채 빈 껍데기 수사 결과만 발표한 채 명태균 게이트 수사를 중앙지검으로 이송했습니다. 국힘 대선 후보군이 엮여있는 명태균 게이트를 손에 쥐고 대선 국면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검찰의 노림수입니다. 더 이상 정국 핵심으로 부상한 김건희 명태균 게이트를 가지고 정치 노름에 골몰하는 검찰에게 그 수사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대형 정치 게이트는 특검이 답입니다. 성역 없는 특검으로 하루빨리 명태균 게이트의 전모를 밝혀야 합니다.